안녕하세요, 도비입니다. 오늘 제가 할 메이크업은 가볍게 수분 관리를 해주면서 얼굴에 유분이 올라오지 않는 선에서 자외선 차단을 계속 꾸준하게 해주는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. 저는 지성 피부예요. 수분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지성 피부라고 얼굴에 수분 채우는 걸 절대 게을리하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알로에 젤 같은 이런 수분감이 가득가득 있는 젤 형태로 된 걸로 얼굴에 피부에 수분을 채워줄 거예요. 이렇게. 굉장히 불편하네요. 머리 때문에. 이렇게 솜을 이용해서 한 번 더 발라줄게요. 이 솜이 은근히 잘 발린다니까요. 발라주고 그 다음 바로 이 비비크림을 얼굴에 발라줄 거예요. 무엇보다 뜨지 않기 위해 계속 눌러줄게요. 여기가 저는 유분이 제일 많이 나와요. 여기, 여기, 여기. 나오지마! 올라오지마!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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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그러면 일단 저는 여기서 메이크업을 더 해서 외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밤 12시예요. 낮이 아니고 밤. 오늘 제가 1시쯤 메이크업하고 중간중간 선쿠션만 바르고 있었는데 메이크업이 생각보다 진짜 많이 안 지워졌어요. 그럼 제가 이게 얼만큼 화장이 유지가 됐는지 반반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클렌징 워터를 준비했죠. 반쪽을 지워볼게요. 경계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진짜 중요한 게 반반 이렇게 지웠을 때 비비크림 제가 발랐잖아요. 이게 칙칙해지면서 그런 게 있었는데 칙칙해지지도 않았어요. 반반? 저 지금 화장한 지 지금 거의 10시간 지났는데도 이 정도로 멀쩡하게 유지가 됐어요. 중간중간에 그리고 제가 발랐던 바로 이 선쿠션. 얇고 간편하게 바르기 좋은 아이템! 아이템! 아이템!